안녕하세요, 미니쭈입니다. 제가 오늘은 친구한테 받은 미니어처 용품이라 그래야 되나? 그거 소개할 건데, 저에게는 무조건 핀셋이 필요합니다. 핀셋도 방금 영상 찍다가 어딨지 어딨지 하고 계속 찾다가 방금 찾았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뭘 받았냐면, 제가 그 전에 만들어둔 색연필과 아니지 고춧가루 표현지인데 수제예요. 이게 다 수제는 잘 못 쓸 것 같아요, 제가. 그래서 일단 친구가 줬어요. 일단 이 토일릿 페이퍼도 줬어요. 한 장. 사실 민주라고 써놨고, 이거는 제가 레진으로 만든 젤인데 이거 밑에는 레몬이고 위에는 사과예요. 그래서 정말 두껍? <laughs> 이상한 소리 하고 왔어. 그래서 되게 이쁜 것 같고요. 제가 이제 미니어처 라면 만들려고 이 냄비도 구해놨거든요. 그 카스에서 어떤 분이 그걸 올리셨더라고요. 그 공유하면 쪽지가 날라온다고. 공유를 했는데 몇 시간째 답이 없어. 그리고 이것도 줬는데 이게 고춧가루 표현지 맞아요? 이거 너무 굵은데? 이 라면사리 토핑도 좋습니다. 끊어 그냥. 네. 갑자기 뜬금없이 토핑 소개가 나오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얼음 토핑. 글루건으로 만든 거고, 아몬드 토핑. 이아코 플라스틱 점토로 만들었습니다. 황도 토핑, 이것도 다 이아코 점토로 만들었습니다. 이거는 망고 토핑. 이것도 이아코 점토 제작이고, 이거 만들다 남아갖고 이거 망고 토핑 만든 거고요. 이건 아직 안 자른 거. 이거 제가 만든 라면사리 토핑. 저도 약간 얇게 만드는 거라 완전 물감 색깔이 완전 다르네. 네.
되게 가늘고 이뻐요. 그리고 콘프라이트 토핑이고요.
씻으라니까 볼렌 척하나. 안 씻으려고 찐따야.
이거는 콘프라이트 토핑이고요. 조만간 레진이 생겼으니까
안 씻으려고 개무시잖아.
한번 이렇게 부러뜨려 볼게요.
찐따.
이거 안 굳었는데? 왜 이러지? 제가 이걸 솔직히 밀대로 밀어서 눌리려고 했어요. 근데 안 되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지금 한번 눌려볼게요. 물풀로라도 눌려볼게요. 방금 목 나온 거 죄송하고요. 와, 진짜 겁나 쩐다. 도루코 칼로 반 잘라볼게요. 와, 진짜 딱딱하다. 이건 아마 핀셋으로 뜯어 써볼게요. 와, 진짜. 콘프레트 토핑 이거 안 자를래요. 그러니까 1분 차이로 이렇게 태어났는데 왜 이럴까요? 이건 우와, 대파 토핑. 이거 여기가 솔직히 여기가 구멍이 뚫려 있어요. 그래서 지금 매트를 깔기엔 좀 그렇고, 아니 커팅 매트를 그래야 되나? 이것도 친구가 준 거예요. 어? 떨어졌어. 잠깐만. 찾았다. 여기가 구멍이 뚫려서 굉장히 이뻐요. 이아코 점토 제작. 우와, 진짜 이쁘게 만들었네. 그리고 이거는 저번에 준 건데 제가 못 찍어가지고 이건 젤리예요. 아니, 젤리란다. 그릇. 이제 고춧가루 표현지 담아볼게요. 일단 여기 바닥에다 다 쏟아볼게요. 이거를 인내심을 가지면서 이렇게 해주니까 다 잘 되던데 오늘은 좀 안 되네. 그래서 한번 가위로 잘라볼게요. 제가 어제 구미뜨 따를 했는데 안 돼요. 망쳤어요. 아니, 솔직히 맛있게 먹긴 먹었어요. 근데 그 있잖아요. 맛있게 만들어 먹긴 먹었는데 영상이 막 삭제되고 그래서 제가 못 올렸습니다. 이거 완전 색연필이잖아. 내가 만든 것보다 어떻게 두꺼울 수가 있어.
그쵸, 완전 색연필이죠. 진짜 이 고춧가루 표현 젤리가 없어. 아, 제 친구가 자기 친구한테 받았다고 제가 좀 달라고 쫄랐거든요. 근데 통 크게 주긴 했는데 이게 고춧가루였으면 좋겠네요. 이상 다 담았고 미니쭈였습니다. 안녕.